태조 건원릉의 억새, 우여곡절을 품은 600년 관리법. 다음은 2021년 7월 4일 세종대왕신문에 소개된 이상주 발행인의 기사입니다. 조선의 건국주 태조의 유택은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 동구릉 안에 있는 건원릉입니다. 1408년 태종 8년 5월 24일 창덕궁 광현루 별전에서 승하한 태조는 4개월 후인 9월 9일에 이곳에 안장됐습니다. 건원릉이 어느 조선 왕릉과 확연하게 구분되는 점은 봉분을 덮은 억새입니다. 조선의 왕릉은 북한에 소재한 10기를 포함해 50기입니다. 왕족으로 확대하면 원 15기, 묘 64기 등 모두 129기입니다. 왕과 왕족의 안식처 봉분에는 잔디가 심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건원릉 봉분에는 억새가 자랍니다. 반듯하게 손질된 푸른 잔디가 아닌 키 큰 억새가 하늘거리는 데는 태조의 의지가 숨어 있습니다.
세상에 전하는 태조의 마지막 말씀이 있다. 건원릉지.
이는 건원릉 봉분에 청완인 억새가 자라는 배경을 설명합니다. 태조의 유교는 1630년 인조 7년 3월 19일에 조선왕조실록에서도 확인됩니다. 태조가 북도의 청완으로 능 봉분을 꾸미도록 했다는 내용입니다. 왕은 사후에도 도성에서 멀리 떠날 수 없는 운명입니다. 후대의 왕들이 왕릉을 찾는 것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 왕실과 나라를 번영시키는 길지어야 합니다. 다른 시설과 떨어져 있으면서도 도성과는 멀지 않아야 합니다. 경국대전에 따르면 왕릉은 도성 사대문 십리밖 100리 안에 위치합니다. 태조는 이를 알기에 대안으로 고향의 억새를 봉분에 심도록 한 것입니다. 태조가 유명으로 남긴 북도의 청완은 어느 지역의 억새일까요? 태조가 말한 북도는 함경도의 함흥, 영흥과 함께 젊은 날 말을 달린 요동 등 드넓은 만주 지역까지 확대될 수 있습니다. 좀 더 현실성 있는 지역은 영흥이나 함흥입니다. 태조가 유년 시절을 보낸 곳이 영흥입니다. 이곳은 어머니인 의혜왕후, 영흥 최씨의 터전으로 아버지인 환조의 사저가 있었습니다. 태조는 아버지의 함흥 친가나 영흥 사저가 아닌 어머니의 고향인 영흥, 외가에서 태어났습니다. 영흥은 개국 직후부터 왕조 발상지로 크게 중요시되었습니다. 그렇기에 북도의 청완은 왕업의 터전이고 태조의 어린 시절 추억이 서린 영흥의 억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실록에는 영흥사초가 아닌 함흥사초로 소개됩니다. 먼저 1746년 영조 22년 8월 4일 승정원 일기입니다. 좌윤 윤상한이 임금에게 건원릉 사초는 함흥사초라고 보고합니다. 영조 34년에 제작된 북도능 전지에도 건원릉은 300년 동안 함흥사초인 억새를 바꾸거나 흙을 더하지 않았다는 표현이 보인다.
이는 건원릉 봉분에 함흥 청안을 이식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같은 왕조 발상지인 영흥과 함흥, 인접한 두 지역을 구분하지 않고 큰 도시인 함흥으로 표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건원릉 봉분의 억새 관리는 특별합니다. 억새는 베지 않고 1년에 단 한 번만 뜯었습니다. 억새를 심은 이후 사초를 한 적이 없습니다. 봉분의 잡풀이 나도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왕릉에 수북하게 쌓인 눈도 치우지 않았습니다. 이는 숙종 13년 1687년 12월 4일 예방승지 김상적이 건원릉 참봉의 말을 빌려 보고한 내용에서 확인됩니다.
함흥사초의 줄기와 잎은 다른 잔디에 비해 매우 깁니다. 능에 눈을 치울 때 밟혀 상하기 쉽습니다. 이전부터 눈을 쓸지 않고 저절로 녹기를 기다렸습니다.
이에 비해 잔디 봉분인 다른 왕릉은 상황에 따라 눈을 치우기도 합니다. 그런데 300년쯤 세월이 흐르자 건원릉의 억새 상태가 나빠졌습니다. 숙종 19년의 예조판서 유명현은 능참봉 김도원과 이수만으로부터 예전의 때는 별로 없고 잡초만 무성하다는 보고를 받습니다. 숙종은 19년 2월 20일 건원릉에 나가 봉심을 했습니다. 많이 소멸된 억새를 보고 안타까워한 임금은 왕릉 주위에서 북도의 사초를 찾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같은 종류를 찾지 못하자 능관으로 하여금 계단, 돌틈에서 자란 억새를 비오는 날에 봉분에 이식하게 했습니다. 능을 관리하는 관원은 그 후 가을마다 씨를 채취해 파종했습니다. 수년이 지난 뒤에는 봉분이 다시 오밀조밀해졌습니다. 현대에도 건원릉은 1년에 한식날 단 한 번 예초를 합니다. 다른 왕릉의 잔디는 5월부터 9월 사이에 5에서 7회 손질됩니다. 문화재청 궁능유적본부는 매년 한식에 건원릉 봉분을 덮고 있는 억새를 자르는 의식인 청안 예초회를 시민 참여 행사로 진행합니다. 태조는 승하에 앞서 고향으로 향하는 마음을 북도의 청안과 흙으로 달래는 유교를 남겼습니다. 아들 태종은 부왕의 바람대로 건원릉에 억새 봉분을 만들었습니다. 억새 관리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태종의 효심은 600년 이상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태조 건원릉의 억새, 우여곡절을 품은 600년 관리법, 세종대왕신문에 소개된 이상주 발행인의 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